자, 이제 여러분들 교재 46페이지에 보면 등록 신청 시 제출 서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강의에서는 뭐냐면 등록 기준을 한번 배웠죠. 자, 이제 등록 기준 배웠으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서류를 보죠. 일단 등록 기준을 갖춘 다음에 등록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일단 등록 신청서는 이제 공인중개사하고 그다음 법인으로서 두 가지만 체크하도록 되어 있어요. 부칙은 등록 신청서에 일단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등록 신청서 제출을 하면서 거의 관련 서류를 첨부하게 되는데, 일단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들어갑니다. 실무교육 받아야지만 되죠. 그래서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들어가고요. 여권용 사진 한 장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에 사무소 확보를 했죠. 사무소 확보 증명 서류를 첨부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건축물 대장의 기재가 안 된 거다 하더라도 일단 사무소 확보할 수 있다 그랬죠. 준공검사 등을 받았다면, 그럼 이때는 건축물 대장의 기재가 지연되는 사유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결격 사유가 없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외국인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외국인과 외국법인은 특별히 여러분들 제출 서류가 있는데요. 자, 외국인 같은 경우는 결격 사유가 없음을 증명하는 서류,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합니다. 자, 결격 사유가 없음을 증명서를 제출한다. 이거는 외국인에게 나오는데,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결격 사유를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결격 사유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한다? 직접 본인이 서류 제출해야 돼요. 그 나라 국가의 권한 있는 기관이 발행한 서류라든가 아니면 자기 자신이 진술서 써서 그것을 공증받아가지고 그 나라에는 우리나라 영사관으로부터 확인받은 서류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아포스티유 협약을 맺은 나라는 아포스티유 확인서를 첨부하도록 하고 있어요. 이게 세 개 중 하나를 첨부하도록 하고 있고, 자, 외국법인은요. 외국 법인은 일단 뭐를 첨부하냐면 영업소 등기를 증명하는 서류 있습니다. 자, 등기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한다. 자, 이 영업소 등기를 증명하는 서류는 뭐냐? 이거는, 자, 외국 법인 같은 경우는, 자, 우리나라에 와서 외국 법인으로서 그대로 다시 설립하는 게 아니라 외국 법인의 한국 지사를 설립하도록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영업소 등기, 그 지사 설립 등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증명서를 제출한다. 자, 외국인과 외국 법인 두 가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놓으시고, 자, 그러면 그거 외에도 일단은 서류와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기본적으로 알아둘 부분, 이게 46페이지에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그 46페이지에 등록 신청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니은 번 한번 보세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은 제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일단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등록관청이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발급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건축물 대장과 그 다음에 또 그거 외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는 담당 공무원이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7페이지에 보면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하려고 하는 경우. 자, 종별이 뭐예요? 개업공개사 종별은, 자, 일단은 법인, 그 다음에 공인, 그리고 부칙 이렇게 되죠. 자, 법인은 개업공개사, 공인중개사는 개업공개사, 부칙 개업공개사, 이 세 사람이 개업 공인중개사에 뭘 얘기한다? 종별, 종류를 얘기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하고자 할 때 이렇게 되는 것은, 자, 공인개업공개사가 뭘로? 법인으로, 법인개업공개사가 공인개업공개사로 뭐 하는 거예요? 자, 바꾸고자 할 때요. 자, 여기에 보면, 자, 이렇게 요 사무소를 뭘로 했다? 이제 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입니다. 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인데 이거를 일단 법인으로 바꾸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인개업공개사를 법인으로 바꾸고자 할 때는 일단 법인 등록 기준 있죠. 자, 요거를 그대로 사무실 유지하면서, 자, 법인 조건으로 바꿉니다. 법인 등록 기준 갖춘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종별 달려고 할 때는 등록 신청서를 다시 제출해요. 자, 공인이 법인으로, 법인이 공인으로 이럴 때는 등록 신청서를 다시 제출한다. 자, 등록 신청서를 다시 제출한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신규 등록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등록 신청서를 다시 제출을 하는데 이때 이미 제출되어 변동사항이 없는 서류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이미 제출되어 변동사항이 없는 서류. 뭐가 있었어요? 자, 일단은 뭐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거든요. 실무교 서류증 4번 이미 제출되어 변동사항이 없는 서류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고 등록증은 반납하도록 하고 있죠. 자, 요게 종별 변경의 원칙이에요. 자, 등록 신청서 다시 제출한다. 이미 제출되어 변동사항이 없는 서류는 제출하지 않는다. 등록증은 반납한다. 그런데 자, 부칙개업공개사가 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로 업무를 하고자 할 때, 자, 부칙개업공개사가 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로 업무를 하고자 할 때, 이때는 어떻게 된다? 자, 이때는 이 부칙개업공개사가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요. 그런데 자, 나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했으니까, 자, 공인중개사 취득했으니까 공인중개사 개업공개 되겠다라고 종별을 바꾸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요, 등록증 재교부 신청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등록증 재교부 신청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비부칙에 대한 부분을 특혜를 주는 것인데요.
자, 이 사람은 이미 옛날부터 중개업을 해오고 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해서 동일 관할 구역 내입니다. 자, 동일 관할 구역 내에서 공인중개사 개업중개사를 업무라고자 한다. 내가 여기에 부칙으로 있는데, 부칙으로 있습니다. 근데 공인을 바꾸고자 하는 거예요. 이 사무실을 그대로 있으면서 다른 데 가는 게 아니라 사무실을 있으면서 하는 거죠. 이때는 자, 등록신청서 다시 제출이 아니라 등록증 재교부 신청. 왜냐하면 부칙한테 하나의 특혜를 주는 거다라고 했었죠. 자, 서류를 갖다가 다 준비해야 되는데 실무교육 안 받았죠? 이런 것 저런 것 다 따지면 얘네들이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특혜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등록증 재교부 신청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종별변경 원칙입니다. 자, 종별변경 원칙은 등록신청서 다시 제출. 그러나 예외, 부칙개혁중개사가 동일관할 구역 내에서 공인중개사 개업중개사로 업무하고자 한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등록증 재교부, 이렇게 여러분들이 부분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교재 49페이지 보세요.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던 부분, 개업중개사 종별. 자, 등록신청서 부를 보면 개업중개사 종별 법인하고 공인중개사만 있죠. 부칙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신청인 부분에서 보면 공인중개사 자격증 발급 시도를 체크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떻게 돼요? 발급을 자격 취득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그 50페이지 보면 등록 절차 등이 나와 있는데, 자, 보면 자, 등록 절차 그거를 일단 칠판에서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등록 신청을 하죠. 자, 등록 신청한다. 이 등록 신청할 때, 자, 지자체의 조례로 정하는 수수료를 냅니다. 지방자치단체 조례는 수수료 낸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세 번째 지자체 조례 수수료 내는 거 나오는데요. 어디서 했었냐면 처음에 공인중개사 뭐 할 때, 응시할 때, 공인중개사 시험 응시할 때 원칙 지자체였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재교부할 때 원칙 지자체였죠. 그 다음에 등록 신청할 때, 자, 이제 또 여러분들 그 옆에 이제 51페이지 보면 지방자치단체 조례 정하는 수수료 하는 부분 박스로 나와 있죠. 자, 일단은 시험 응시할 때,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응시할 때, 그 다음에 또 자격증 재교부할 때, 그 다음에 등록 신청할 때, 그다음에 등록증 재교부, 그다음에 분사무소 설치신고, 그다음에 분사무소 설치신고 필증의 재교부, 이렇게 6가지가 지방자치단체 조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등록 신청할 때 지방자치단체 조례 정하는 수수료를 내고 등록 신청합니다. 서류 다 준비해서. 그러면 일단 결격 사유를 뭐한다? 확인합니다. 자, 등록관청에서는 관계기관에 조회할 수 있다는 합니다. 결격사유에 대해서. 물론 외국인들은 본인이 직접 결격사유가 없다는 것을 증명을 해줘야지만 되고요. 자, 결격사유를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한다? 등록을 통지하는데 이 등록 통지는 등록 신청일로부터 며칠? 7일입니다. 자, 등록 신청일로부터 7일에 등록 통지한다. 뭘로 한다? 서면으로서 하게 돼요. 등록 통지를 일단 서면으로서 하게 되고, 자, 등록 통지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등록이 된 거죠. 그렇다고 해서 바로 업무를 하면 안 되고 업무 보증을 설정해서 만다 신고를 해줘야 돼요. 자, 업무 보증 설정해서 신고하는데 이건 언제까지 하냐면 업무 개시 전. 자, 업무 보증 설정해서 신고하는데 언제까지 한다? 업무 개시 전까지. 자, 업무 개시 전까지 업무 보증 설정해서 신고를 하고 나면, 자, 그러면 이제 등록증이 교부되는 거예요. 등록증이 교부된다. 이때 등록증 교부하기 전에 두 가지 일을 하는데요. 일단 먼저 뭐를 확인하고 하냐면 보증 설정 여부를 확인하고 나서, 자, 보증 설정 여부를 확인하고 나서 지체 없이 등록증 교부를 했어요. 그래서 보증 설정 여부를 확인하고 나서 지체 없이 뭘 하라? 등록증 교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등록대장에 뭐 하고 나서 기재하고 나서 교부를 했어요. 이때 등록대장에 기재하고 나서 교부하는데 등록대장은 전자적 처리가 가능한 방법으로 관리해줘야 돼요. 자, 항상 자, 앞부분에서 여러분들 공인중개사 자격증 발급하는 부분에서 봤죠? 증 교부해주면 대장에 기재 교부하고 그 대장은 전자적 처리가 가능한 방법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같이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셔야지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재하고 교부한다. 두 가지 하고 나서 교부하죠? 그럼 이제 업무를 개시하면 되는데 이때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었죠? 뭐래요? 인장을 만다, 등록한다. 인장 등록은 언제까지 한다? 업무 개시 전까지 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물론 언제도 할 수 있냐면 등록 신청 시 할 수 있어요. 자, 인장 등록은 언제까지 해야 한다.
업무 개시 전까지 하여야 한다. 근데 언제도 할 수 있다? 등록 신청 시에도 할 수 있다. 자, 인정등록은 업무 개시 전까지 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등록 신청 시 할 수 있다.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때 업무 개시를 안 했을 때 문제가 있죠. 업무 개시를. 자, 업무 개시를 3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 그런다면 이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예요. 자, 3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럼 왜 100만 원 과태료냐? 자, 휴업 신고 관련한 부분이죠. 3개월을 초과하여 휴업을 하고자 할 때, 자, 3개월을 초과하여 휴업을 하고자 할 때 신고하라 그랬어요. 근데 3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면 초과해서 휴업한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100만 원 과태료고요. 그 다음에 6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 자, 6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 그러면 상대 등록 취소. 자, 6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 그러면 정당한 사유 없이 6개월을 초과하여 휴업한 것에 해당됩니다. 자, 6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정당한 사유 없이 6개월을 초과하여 뭐했다? 휴업을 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요때는 어떻게 된다? 이때는 등록이 취소될 수 있다. 이때 상대 등록 취소는요, 또 뭐에 해당되냐면 업무정지. 자, 이제부터는 같이 나갈 겁니다. 자, 상대 등록 취소는 뭐다? 업무정지. 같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보세요. 상대 등록 취소는 곧 업무정지다. 상대 등록 취소는 곧 업무정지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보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업무를 개시하지 않았을 때 문제예요. 그러면 업무를 미리 개시해보죠. 자, 보죠. 여기 보면 등록 신청할 때 요때 업무를 한번 개시해 보겠습니다. 업무 개시했다. 등록 신청 시 업무를 개시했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등록 통지가 안 된 상태에서 업무를 개시한 거죠. 그래서 요거 위반하면 어떻게 된다? 요거 위반하면 일단은 이건 무등록이죠. 자, 무등록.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안 하고 중개업을 하는 자에 해당되죠. 그래서 형벌 어떻게 된다? 3-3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근데 등록 통지를 받고 요때 업무를 개시했다. 업무를 개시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등록 통지를 받고 업무를 개시했다 그러면 이때는 뭐는 아니다. 자, 무등록은 아니다. 자, 등록 통지를 받고 업무 개시했다면 무등록이 아니다. 왜냐? 이미 등록이 됐으니까. 그러나 무등록 아니지만 중개사법에 위반되는 사항이 발생되게 되는 거예요. 자, 업무보증 설정을 안 하고 업무 개시했죠. 보증 설정 안 하고 업무 개시했다 라고 했다면 이때는 이거는 상대 등록 취소. 등록 취소를 할 수 있다. 상대 등록 취소는 뭐에 해당된다 그랬죠? 업무정지.
업무 정지에 해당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또 인장 등록 안 하고 업무 개시했다. 인장 위반하면 요거는 업무정지예요. 업무정지죠. 자, 인장 위반과 관련된 부분 업무정지. 그 다음에 등록증 교부. 자, 등록증 교부와 관련, 증 교부 안 하고 업무 개시해버렸죠. 이건 개시의무 위반이에요. 그래서 개시 의무에 대해서 위반 것으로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자, 이 등록 절차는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셔야 돼요. 이 등록 관련된 부분에서 여기에서 일단 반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51페이지의 등록 통지 업무 개시, 요거는 이 그림으로서 한번 다 가름하도록 하고 있고요. 자, 이제 52페이지에 보면 등록증 교부했죠. 등록증 재교부 사항을 보죠. 등록증 재교부. 자, 분실 훼손, 잊어버리거나 못 쓰게 됐을 때 이때 재교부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기재상 변경 사유가 발생된다면 재교부 신청을 해야 한다. 자, 여기에서 두 가지의 차이점을 잠깐 보죠. 등록증 재교부입니다. 이때 재교부 때 지방자치단체 조례 정하는 수수료는 했죠. 이때는 자, 분실했을 거나 분실 그 다음에 훼손. 자, 분실훼손 잊어버리거나 못 쓰게 됐을 때입니다. 잊어버리거나 못 쓰게 됐을 때는 자, 등록증 첨부한다 안 한다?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교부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기재상 사항이 어떻게 된다? 변경되는 부분에서 기재상 변경은 이때는 등록증을 첨부하죠. 등록증 첨부를 하고요. 재교부 신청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어요. 자, 보죠. 이게 왜 여기다 칠판에 썼느냐. 자, 일단 잊어버리가 못 됐을 땐 잊어버렸습니다. 등록증 없죠? 첨부하라 그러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할 수 있다예요. 기재상 변경 사유가 발생된 경우는 등록증 첨부해야지만 되고요. 왜냐하면 자, 이때 등록증에 기재상 변경 사유가 뭐냐? 대표적으로 뭐냐면 자, 상호가 바뀌었거나 상호를 중간에 바꿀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법인에 있어서는 대표자를 바꿨거나 하는 부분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이런 식으로 됐다면 하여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분할 것은 하여야 한다와 할 수 있다. 앞으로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에 대한 구분을 또 많이 할 텐데요. 자, 행정 업무와 관련해서 하여야 한다고 할 수 있다가 많이 구분 나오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담당 공무원이 꼭 알아야 될 것은 하여야 한다로 되어 있고요. 담당 공무원이 굳이 알 필요 없어요. 그런 것들은 할 수 있다로 되어 있어요. 자, 잊어버리거나 못 쓰게 됐습니다. 어떻게 돼요? 잊어버린 거 지가 답답하지 담당 공무원이 답답한 거 아니죠? 그러니까 등록증 첨부하지 않고 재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재상 변경사가 발생됩니다. 자, 상호가 바뀌었어요. 그럼 담당 공무원도 당연히 알아야죠. 그 다음에 또 대표자가 바뀌었어요. 당연히 담당 공무원도 알아야죠. 그래서 이때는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여야 한다와 할 수 있다의 어떤 그런 개념의 차이점만 여러분이 구분을 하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53페이지 보면 등록사항의 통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등록사항 통지. 자, 등록관청은 등록증 교부하면 그 등록사항 등을 뭐하라? 자, 언제까지? 다음 달 10일까지 어디에다가 공인중개사협회 통보하라 라고 됐습니다. 통지하라. 자, 누가 누구에게 언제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누가? 등록관청이. 등록관청이 누구에게? 협회에게 언제까지? 다음 달 10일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등록관청이 공인중개사 협회에게 다음 달 10일까지 이렇게 돼요. 자, 다시 한번 등록관청이 누가 누구에게? 협회에게 언제까지? 다음 달 10일까지. 자, 개업공개사가 협회에게 하는 거 아닙니다. 등록관청이 시도지사에게 하는 거 아니에요. 10일 이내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 가지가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러면 어떤 것을 통보하느냐? 등이휴, 분고행 이렇게 되는데요. 등록상, 등록증 교부했을 때 등록상, 그 다음에 사무소 이전 신고상, 그 다음에 또 휴업폐업 신고상, 그 다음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상, 그리고 고용인 신고상, 행정처분상. 자, 다시 한번. 등이휴 분고행 이렇죠. 등록상, 사무소 이전 신고상, 휴폐업 신고상, 분사무소 설치 신고상, 고용인 신고상, 행정처분상. 이거를 자, 누가? 등록관청이 누구에게? 협회에게 언제까지? 다음 달 10일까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이중등록과 이중소송을 합니다. 이중등록은 자, 여기다가 등록하고 여기다 또 등록하고, 이건 제가 등록 부분에서 앞부분에서 간단히 정리했을 거예요. 자, 이중등록 여기다가 등록하고 또 여기다 등록하고, 이게 이중등록이거든요. 자, 이중등록은 절대적 금지가 되고요. 위반하면 절대 등록 취소, 등록이 반드시 취소되고 형벌 1-1. 이중자가 나오면 1-1입니다. 그 다음에 이중소송.
여기다가 소속하면서 여기다 소속됐거나 여긴 등록했는데 여기 소속됐거나 그럼 이게 이중소속이에요. 자, 만약에 개업 공인중개사 절대적 금지입니다. 그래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이중 소속했다면 이때는 절대 등록 취소고 그 다음에 형벌 1-1. 소속 공인중개사가 이중 소속하면 자격 정지 그 다음에 1-1. 1-1 하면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벌금이에요. 그럼 중개보조원도 이중소속 금지되거든요. 중개보조원에게는 행정처분이 없으니까 그냥 형벌 1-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중소속, 이중등록은 절대 금지된다. 이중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형벌 1-1이죠. 자, 이중소속, 이중등록은 다 절대 등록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등록증 양도되어 양수금지 있죠. 자, 개업 공인중개사는 다른 사람에게. 자, 개업 공인중개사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해서 업무를 하게 하거나 자기의 등록증을 다른 양도되어서는 안 된다. 자, 개업 공인중개사는 자기의 성명이나 아니면 상호. 자, 등록했으니까 개업공인중개사고 상호가 있겠죠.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해서 업무를 하게 하거나 아니면 또 양도돼서는 안 된다고 그랬고요. 누구든지 다른 사람의 상호를 사용해서 중개업무를 하거나 등록증 양수되어 받아서는 안 된다고 나와요. 자, 양도되어 하면 여러분들이 뭐 너 떠올린다? 취소. 그러니까 자, 등록증 양도되면 등록 취소되고요. 또 형벌 1-1이에요. 그리고 준자뿐만 아니라 받은 자도 어떻게 된다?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니까 양도되어 나오면 형벌 못 돌리다? 1-. 그 다음에 또 처분 취소된다. 자, 다시 한번 양도되어 나오면 취소되고 1-1. 자, 이제 자주 들을 거예요. 양도되어 나오면 취소되고 1-1. 취소되고 1-1. 다시 한번 양도되어 나오면 뭐 된다? 취소되고 1-1. 자격증 양도되면 자격 취소되고 1-1이고요. 등록증 양도되면 등록 취소되고 1-1. 이렇게 여러분들 구분을 해보시고요. 자, 그래서 양도되어 양수금지한다. 준자뿐만 아니라 받은 자도 1-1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 등록. 자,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합니다. 그러면 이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는 게 뭐냐? 이런 거예요. 여기에 지금 사무실이 등록 기준자 기준에 맞지 않는 사무소예요. 등록 기준에 맞지 않는 사무소입니다. 자, 등록 기준, 예. 자, 일반적으로 중개사무소는 제1종과 2종 근린생활시설과 그 다음에 업무시설에 있는데요. 거기에 맞지 않거나 아니면 가설건축물이거나 그럼 이제 등록이 안 되겠죠. 그럼 이때 이렇게 등록이 안 되는 이 부분인데 나는 여기다 꼭 해야 돼요. 하는 방법 뭐 있을까요?
등록이 전혀, 전혀 안 되는 겁니다. 하는 방법은 담당 공무원한테 뇌물을 일단 주고 나서 등록하면 되겠죠. 그럼 뇌물 주고 등록했습니다. 그럼 등록하긴 한 거예요. 담당 공무원 행정행위에 의해서. 그러면 이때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거죠. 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등록이 반드시 취소되고 형벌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3-3. 거짓 부정 등록은 형벌 3-3. 또 등록이 반드시 취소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등록의 효력 소멸. 자, 등록이 효력이 소멸되는 게 있어요. 등록 효력이 소멸되는 거. 사망해산, 그 다음에 폐업, 등록 취소. 자, 사망해산하거나 그 다음에 폐업하거나 등록이 취소된다. 그러면 등록 효력은 소멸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등록 효력이 소멸된다 라고 했을 때 이거는 또 절대 등록 취소에 해당돼요. 자, 등록의 효력이 법적으로 없어졌지만, 그러나 효력은 없어졌지만 행정관청에 등록했던 그 부분이 어떻게 돼요? 살아있죠? 자, 그걸 없애기 위해서 등록 취소를 시키는 거예요. 자, 어쨌든 등록일이 소멸되는 것은 뭐가 된다? 자, 효력이 소멸되는 것은 사망해산, 그 다음에 폐업, 그 다음에 또 등록 취소 부분에서 사망해산하면 어떻게 된다? 사망해산하면 등록이 취소된다. 자, 다시 한번 폐업은 스스로 문 닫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등록 취소는 취소되는 거니까, 자, 효력이 소멸되는 것 중에서 등록이 반드시 취소되는 것은, 자, 효력이 소멸되는 것 중에서 등록이 반드시 취소되는 것은 뭐였다? 사망해산이죠. 어쨌든 이렇게 등록 효력이 소멸되고 나서 계속 중개 업무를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된다? 무등록업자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등록의 효력이 소멸되고 나서 중개업을 한다면 무등록업자가 된다. 그럼 무등록. 자, 대표적인 무등록 유형 볼까요? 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안 하고 중개업하는 자. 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안 하고 중개업한다면 무등록이다. 그 다음에 등록의 효력이 소멸되고 나서 사망해산, 자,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등록 취소되고 나서, 그 다음 폐업 신고하고 나서 만약에 중개업을 계속한다면 무등록이 되는 거예요. 등록 효력이 없은 상태에서 업무를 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무등록 있었죠. 자, 여러분들이 요거. 자, 요 등록 절차에서 여러분들이 봤던 거예요. 등록 신청한 상태에서 업무를 개시합니다. 등록 신청한 상태에서 업무를 개시한다면 이거는 아직까지 등록 통지를 안 받고 한 거죠. 무등록에 해당된다. 그렇죠. 자, 무등록은 형벌 어떻게 돼요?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이죠. 자, 무등록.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않고 중개업을 한 자 형벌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벌금인데, 자, 이 무등록 부분에서 보면 보수 청구권이 없다 그래요.
자, 무등록은 뭐가 없다? 보수 청구권이 없다. 그 다음에 보수 약정은 무효다. 자, 이제 여러분들 보수 관련해서 세 가지 기억해야 돼요. 무등록은 보수 청구권이 없고 약정 자체도 무효다. 그럼 청구권도 없고 약정 자체도 무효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미 받았다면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미 받았다면 돌려줘야 된다. 무등록은요. 자, 형벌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3-3. 근데 자, 여러분들 교재 56페이지에도 잠깐 보수청구권, 청구권 부분에서 있지만 우연한 기회에 보수받았다. 우연한 기회에 알선하고 보수받았죠. 우연한 기회에 알선하고 보수받았다. 이거는 그 보수는 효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우연한 기회는 뭐예요? 무등록 2단이다? 아니다. 그러니까 무등록 아니기 때문에 자, 과다하지 않은 범위에서 효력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결격사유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